엄마는 왜 맨날 오메가3인지 뭔지를 먹으라는 거야? 삼키기도 어렵고 냄새나서 싫다고. 그런 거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냐고.
어휴, 오메가3는 어린이의 성장에 꼭 필요한데.
<laughs> 우리가 도와주자. 에이봇, 가자. 안녕? 너 혹시 오메가3가 뭔지 알아? 오메가3? 그게 뭔데? 오메가3는 연어, 정어리, 참치 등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이야. 어린이가 오메가3를 섭취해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나 많다고. 에이, 뭐야. 그런 뻔한 이야기.
잠깐만! 우리 말을 조금 더 들어줄래? 어린이의 오메가3 섭취는 너무 중요해서 세계 주요 국가에서는 이미 권장량을 정해놓고 있어.
몸에 좋다는 건 알겠다고. 그럼 오메가3를 조금 더 재밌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그래서 우리가 이걸 준비했어. Atomy Kids Chewable 오메가3야. 오, 이건 젤리잖아. 레몬 맛의 Atomy Kids Chewable 오메가3는 chewable 연질 캡슐 형태의 건강기능식품으로 젤리처럼 맛있고 재미있게 먹을 수 있어. 그리고 합성 감미료와 합성 착색료, 설탕 등이 들어있지 않아.
북대서양과 남태평양의 소형 어종에서 추출한 원료를 사용해서 중금속으로부터 안전해.
이거라면 재밌게 먹을 수 있겠어. 그런데 너희는 누구야?
나는 애터미 행복상담소의 수완.
나는 우디야. <laughs> 그리고 얘는 에이봇이야. 우디, 수완, 에이봇, 고마워. 다음에 또 만나자. 응, 또 만나자.
안녕.
젤리처럼 맛있게 씹어먹는 Atomy Kids Chewable 오메가3.